벽으로 들어가요.
딱 천장.
한 며칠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이틀 걸릴 것 같습니다.
이틀 만에.
좀 더 걸릴 것 같은데.
그 장 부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래 아니 원래 원래 막상 가보면 더 걸릴 것 같아요.
예? 얼마나 걸릴 것 같아요? 이틀 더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이틀 더 걸릴 것 같아요.
네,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단 층고가 있어서 아까 아시바 타려면 이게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네.
네, 맞아요.
시간 많이 걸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느 정도로 잡아야 될까요?
저는 몰라요. 제가 할 거 아니잖아요.
그래도 가이드를
여유가 하, 하루가 더 있긴 합니다. 근데 월요일 날 월요일 날 현장을 가지를 못해가지고 못 가는 사람이 있어서 저 못 갑니다.
그러면 빨리 들어가야죠. 누가요?
월요일 날 일이 있어가지고 못 갑니다.
뭐요? 어, 두 분 다요?
네, 저도.
그래서 화, 수, 목, 목요일까지는 괜찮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래서 삼 일, 일요일, 화요일, 목요일, 수요일.
그 삼 일 안에, 삼 일 안에 끝을 못 내면,
날방 까야죠.
그 아니 그 날밤을 새고 싶어도 그 주변에
날만 까도 끝이
네, 못 셉니다. 못 셉니다.
상가들 때문에 못해요. 그렇게 시간 안에 끝는.
안 해봤잖아. 아직 안 해봤잖아.
아니 안 해본 게 아니고 거기 그 현장 거기 이제 다 동의서를 받아서 언제부터 언제까지 공사합니다.
네, 맞아요.
그, 그 시간이 지나가면 못한다.
아, 시간을 정해놓고 되게 하게끔 하는 건 맞는데 그래도 그래도 어느 정도
그럼 시간을 좀 뒤로 연장하면 되지. 만약에 다섯 시에 끝날 거를 일곱, 예.
그 클라이언트가 목요일까지가 최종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목요일까지.
그러니까 시간을,
그게 좀 서둘러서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틀이 안 되면은 일요일도 가고 화요일도 가고 수요일도 가고 목요일도 가고
예, 맞아요.
어, 그것도 괜찮아요.
예, 사 일 정도.
사 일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바로 내일부터 가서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작업 진행은 이, 이렇게 좀 쉬운 면부터 빨리빨리 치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세 분이나 두 분이서 한쪽 면을 작업을 하고 있으면 엠바랑 캐링 철거를 한쪽에서 맡아서 하려고 하거든요.
네네네네. 철거는 왜,
거기를 잘라서 없앤 다음에 그 위에다가 깔끔하게 면을 맞춰서 세워, 세워드리는 게 더 좋겠다고 말씀하셔가지고
근데 이게 필요한 부분도 있을 거잖아요.
필요가 없답니다. 그 거기 하시는 분이랑 통화해서 뭐 얘기하셨는데 그, 그 부분은 필요 없다.
근데 저렇게 아예 안 걸려갖고 있는 건 상관이 없지만은,
아니, 그분은 이게, 그게 필요가 없대요. 사실 이게. 그러니까 그런 게 필요가 없는데, 그게 좀 반듯하게 좀 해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그 캐, 캐링이 기존 벽, 벽체보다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이거 툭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저희 그 위에다가 저희가 벽을 세워, 세워도 이 그대로 이게 툭 튀어나와 있는 상태라서 그걸 떼주고 하면은 너무 좋겠다고 하셔서.
근데 그럼 이게 떼는 걸, 이것도 시간 걸릴 텐데.
네. 네. 시간이 걸리죠.
예, 그래서.
시간 걸리죠.
그러니까요.
네.
시간 많이 걸릴 텐데.
그래서 이 걸려있는 부분에 캐링 이쪽 편을 다 자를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그냥 딱 떼낼 생각.
그러니까 그것도, 그거, 그것도, 그것도 시간인데.
그것도 시간이죠.
예.
네.
그러니까 생각 잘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 사, 공사 기간을 그러면 max로 저희가 사 일밖에 시간이 없는 거잖아요. 월요일 빼면 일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사 일. 이 안에는 해결을 해야 됩니다.
해야죠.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네, 네, 무조건 해야 됩니다. 네, 사람을 더 부르든 간에 해가지고 해, 해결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럼 내일부터 공사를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네?
바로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자재는 내일까지 배달이 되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는.
아, 자재야 뭐 바로 들어오죠.
네.
아.
자재는 바로 들어오니까. 자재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자재 저희가 그냥 다 알아서 하는 걸로. 그 견적서를 보내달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다 계산해서 결정해서 공사 기간이랑 아, 여기 적어놨는데 작업 진행 방법이랑 필요한 자재랑 공구랑 예상 공사 시 기간이 나오면 견적서를 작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그럼 오늘, 어, 그렇죠. 결정 나요. 음. 그러면, 그렇죠. 응. 그렇죠. 예.
그 이제 그렇게 견적서를 작성을 하고 얘기를 말씀을 드리는 게 빨리 얘기를 해서 거기서 아니다 하면은 안 들어가면 되니까.
어, 다, 그렇죠. 말해. 예. 예.
네.
그래서 오늘 빨리 정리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 정리를 좀 도와주시면 네, 작업 진행 방법을 일단 좀 도와주시면 <laughs>
제가요. 저, 지, 집에, 집에 들어가서,
제, 제가 저녁이라도 대접하겠습니다.
문, 문 걸어 잠가.
아, 저녁 안 먹을 건데.
아, 그럼 간식이라도 차라도 한 잔 마시면서 이거를 끝까지 제가 오늘 저는 이거 끝날 때까지 저는 집에 못 들어갑니다.
저 할 일 많은데. 저 우리, 어, 저 우리 엄반장님 계시는데.
아니야, 이거 시작부터가 애초에 비용 협의가 없는 현장은 시작하는 게 아니에요. 예, 비용 협의가 하나도 안 되는데 내일 들어가고 일을 철거를 못 시작한다는 게 어딨어요.
일단 그렇게 견적서를 넣어야 되니까.
예, 비용 얘기가 안 나왔는데 클라이언트가 이 금액이면 할까 안 할까를 결정을 하는데 내가 들어가서 무슨 일을 해요.
네.
무조건 돈 얘기부터 먼저 끝나야 예.
네, 견적서부터 먼저 해야죠. 아, 근데 무조건 한다고 생각하고 봐야 봐야 이게 네.
예, 하는데 일단은 클라이언트하고 견적 금액, 이 정도 금액이 들 거라는 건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아유, 견적서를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이제 뽑아야죠.
그러니까
어.
저희가 공지를 해야지.
빨리 그거부터 먼저 뽑아야 될 거야.
네, 그거부터 먼저 뽑아야죠.
내일부터 일 시작해야 된다는 게 아니고 그 금액부터 빨리 나와서 그 금액을 납득하는가 안 하는가부터 먼저 봐야 될 거야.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안 하고 딴 데 맡길게요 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맞죠, 맞죠. 네. 네. 그래서 네. 네, 그 얘기, 그 얘기였는데, 네.
금액부터 먼저 뽑고.
저희 엄실장님 필요한 견적
어, 저 엄 실장님 계시네.
견적하면 무조건 엄실장님.
그렇죠. 자, 엄 실장님. 많은, 많은 도움이 필요하시겠습니다.
견적 and 가격.
엄 실장님 맞지 않습니까?
그냥 많이 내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돼요.
엄 실장님 맞지 않습니까?
한 수억, 수억 남기게끔 그 넣으십시오.
큰 방 먹고 그냥 떨어지게.
저 우리 또, 저, 아니, 저, 우리 장부장님 계시잖아.
빨리. 예.
네.
아, 여기도 계시고.
그러니까요. 전문이실 텐데, 우리 장부장님 견적 내시는 거.
좀 도와드려요.
폐기물 버리러 가려고 하다가 그냥 얼굴 보고 가려고 기다리고 있다가 지금.
그리고 철거는 전문으로 하는 사람한테 차라리 맡기는 게 훨씬 더 나을 겁니다.
아 근데 그게 전문으로 하는 철거 그게 들어갈 만한 그런 일거리가 아닙니다.
근데 캐링만 아니 캐링만 따내면 되는 거예요?
그- 그냥 고기 캐링 네, 그게 끝이. 그라인더 하나만 있으면 끝나는.
근데
아니 그라인더는 쓰지 마세요.
쓰면 안 됩니다.
예, 그냥 그거 제가 봤을 때 그라인더 쓰다가 무조건 다칠 수도 있고 그냥 철가 있거든요.
예, 그거 뭐 안 해본 사람이
아 가위.
네, 그걸로 그냥 막가위로 잘라도 잘리고 해서 꺾어서 하시는 게 그라인더는 무조건 쓰지 마시고 혹시나 빌려드릴게요.
예. 예. 예.
그냥 굳이.
아, 빌려주신답니다. 그 이제 두 분 저 우리 이제 장부장님하고 우리 어, 저 어,
빨리 내시죠.
네, 견적 내요.
빨리 하시죠.
견적 내는 거.
빨리
그래, 빨리
견적 내는 거 보게 나도.
빨리 하고 가시죠. 우리도 빨리 해야 어느 주장님 빨리 도와주세요.
아, 그러게.
아니 그러니까 내용
그, 총 여기 총 메다하고 높이가 어떻게 됩니까?
높이, 높이는 천이백 나오고 육백 나오고 이런 게 있어가지고
아.
적으십시오. 일 번 겁니다.
와, 에이, 봐라.
그 그림을 보여드려요.
이게
아니 여기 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된다. 십일 점 육 여기 적으십시오. 십일 점 육
십일 점 육
곱하기 높하게 몇 몇이었죠?
곱하기.
높이가?
높이가 여기 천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천이요?
삼천. 아, 여기 작업 공간이
그렇죠.
아니 아니 그
천이백 정도 잡아야 됩니다.
일 점 이 적으십시오.
아, 이게 좀 이제 학교 학교 저 그
또 두 번째 여기
빨간 펜 선생님.
아, 빨간 펜 선생님. 아.
삼 점 이 적으십시오. 여기 삼 점 이 곱하기 여기도 높이 똑같이 똑같습니까? 여기 일 점 이?
아니 허목쌤 와 뒤에 물러가 계십니까? 어, 허목쌤도 붙으셔야죠.
이제 큰 거부터 십 미터 여기 적으십시오.
예.
저 견적 안 내는데.
좀 도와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높이 높이
계산기 두들겨줄까요?
영 점 영 점 칠 정도 이렇게 하시고 여기 여기
제가 계산기
팔백사십.
예, 팔 영 점 팔사 여기 저기 영 점 팔사 더하기 예, 영 점 칠육 더하기 예, 영 점 칠육
아, 좋아하는구나.
예, 곱하기 하시고 여기 높이는 몇 잡으실 겁니까?
아, 역시 우리 장부장님. 와.
프로의 냄새.
그렇죠. 아, 땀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프로의 냄새가 나는 겁니까? 아,
기준이 이거잖아요.
팔백?
장프로.
아, 장프로. 아.
네, 여유 있게 잡혔습니다.
천, 천, 일 점 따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반대쪽은 뭐 네네 한 시각으로 그냥.
그러면 계산을 다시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 투바이가 한 몇 단이죠?
여섯 개가 한 단위.
여섯 개가 한
여섯 개. 그럼 여섯 개를 다시 계산하시면 됩니다. 아까 다섯 단에서 그죠?
네.
이십 나노 육 하면 되나요?
네.
삼 점 삼 사 해야겠네. 대단해야겠네.
네 단.
삼 점 삼삼 나오니까 뭐 삼 점 삼 개를
한치각도 해야 되고 투바이도 해야 되니까.
조금 여유 있게 시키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 여기서 그렇게 잘라서 그냥 갖다 버리시는데 거기서 뭐 제대로 짤 것 같습니까? 조금 여유 있게.
세 단 시켜도
예?
저도 그게 불안합니다.
그래서 저 들어가도 더 들어갑니다. 고여줘야 되고 붙여줘야 되고 대줘야 되고 들어갑니다.
이제 전화해 보십시오. 지금 거기 자재상 석고 장당 얼마인지.
이거 이거 저기하고 디티도
투바이도 단, 단당 얼마인지. 네. 이 타카피는 그냥 다 해서 그냥 십만 원 잡으십시오. 뭐 이 본드까지 해서
삼천사백오십 원이요.
삼천사백오십 원이요?
네, 사천 원 부가세까지.
예. 예, 그러면 얼마죠? 계산하고 있는데 지금 견적 내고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아마추어라 그러면 셋이 가서 하루나 셋이 가서 일 점 오 일에 끝내야 소비자도. 근데 아니 근데 그 철거가 대단한 철거가
철거도 있잖아요.
네, 대단한 철거가 아니라
아니라 그냥 제가 봤을 때
소비자도 납득할 수 있게 일단은 십오만 원씩 잡으세요.
아 그러면은 뭐 그러면 그러면 네.
네, 십오만 원씩 잡으면 어차피 기술자 두 명 부르면
네, 그러면 네.
저, 저는 저는 그 임금비를 그 몇 명이 가든 간에 이만큼만 받겠다라고 하려고 했거든요.
거나 아니 인건비 십삼만 원씩 잡으세요. 그, 그분도 알 거예요. 인건비 부르면 기술자 이십팔만 원에 뭐야 하면 삼십팔만 원 딱 계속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보다 혼자 있어야 되니까.
그러면
아,
속 시원하게 쫙 나오네.
곱하기 네, 하면은 자, 자, 아 이게 또 이틀이 되는 거죠?
아, 멋지십니다.
음, 두, 두당 십삼만 원 정도가 적당하다고.
어, 십삼만 원.
십삼만 원 이틀이면.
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예. 아니요, 아니요. 저는 발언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 공과자비도 들어가야 돼요.
얼마예요? 하루당 십만 원씩.
네,
그러면 백칠십구만, 백팔십만 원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만, 그러네요.
자담 찐 거요.
그리고 디테일하게 꼼꼼하게 다시 금액 같은 거 한번 다시 꼼꼼히 생각을 하셔야 돼요.
네.
내가 어떤 거는 올려야 되고 어떤 거는 뭐 적당한 선에서 가시, 가셔야 되고.
그 일단 자재는 조금 더 추가한 대여섯 장.
그렇죠.
그 여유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두 개는 여유가 있, 있는 것 같은데.
요거 세 장 아까 세 장 여유 있습니다.
섞어놓은 거고. 아, 세 장.
우리 목수님들이 세상의 그 여유를, 아, 여기서 그렇게 펑펑 쓰시는 분들이 그 이제 현장 한번 나가보세요. 어, 자재를 어떻게 써야 되는 건지.
일단 큰 틀에서는 다 나온 것 같고 이제 디테일하게 부분 부분만 추가하시면 돼요.
이게 작업을 임- 어, 이제 모든 공정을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셔야 돼요.
그 지금 세 장이 저 추가 두 장 더 추가해야 될 것 같잖아.
그냥 막 돌린다, 막 쑤셔 넣는다. 이게 어, 네 건지 내 건지도 모르고 막 쑤셔 넣고 돌린다.
이렇게 도네.
그 날을 보시면 아시잖아. 날을 날 방향이 어떻게 깎이는지.
이쪽으로. 그렇죠. 이렇게 되면
그걸 반대로 하시면 어떻게 돼요? 밀립니다.
그래서 임, 임, 그 임팩트용 이중기를 가져고.
이쪽으로 도니까 오른쪽으로.
돌리고 돌리고
어, 이렇게 도는 거네.
하여튼 어쨌든 시계 방향으로 돌렸어요 항상.
예, 예, 예.
예.
반대로 돌리면
근데 안 따졌을 때 반대로 돌리긴 했었는데 우리.
아, 그럴 때는 하지만 반대로 한번
<laughs> 맞죠? 예, 안 따졌을 때요.
아, 이렇게
예,
돌려보세요.
이렇게 왔다 갔다.
예. 예.
음.